안녕하세요. 유쾌한 tMi 황인혜입니다. 앞서 일, 이 화를 진행하며 요즘 핫하다는 미국 주식 투자에 저도 도전해보고 싶긴 한데 영어가 네이티브이길 하나, 또 눈 감으면 코도 베어간다는 세상인데 믿고 투자할 때가 있길 하나, 또 어떤 사람은 결혼자금 가지고 투자했다가 다음 달 월세값만 남았다는 소리도 들리기도 해서 좀 수월하게 믿을 수 있게 미국 주식 투자를 하고 싶어서 유안타증권의 티레이더를 열심히 공부 중입니다. 공부를 하다 보니까 미국 주식의 역사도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가 대한민국 역사 공부하느라 또 미국 주식은 잘 모르잖아요. 그저 언론을 통해서 미국 주식시장이 호황이고 금리도 내려갈 예정이란 소리까지는 들었는데, 근데 금리 내려갈 때 투자하면 좋은 거 아닌가요? 전 세계 최대 거래소라는 미국 뉴욕 거래소가 설립된 지는 올해로 이백이십칠 년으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만큼 상장된 종목 수도 엄청 많겠죠? 유월 기준 미국의 상장 종목 수는 사천삼백구십칠 개, 대한민국의 상장 종목 수 이천백팔십육 개. 와, 오랜 역사를 지닌 만큼 역시 많네요. 그런데 이렇게 수많은 종목 중에서 가장 큰 핵심은 종목 선택인데, 아, 이건 뭐 모래사장에서 잃어버린 반지 찾기도 아니고 종목명은 또 다 영어지. 아, 너 적은 금액이라고 해도 엄선해서 종목을 선택해야 하는데 그 방법을 잘 모르겠어서 정말 답답한 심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유안타증권의 해외 주식 전문가 연결해서 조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유안타증권 도용준입니다.
아무래도 전문가시다 보니까 어, 뭐랄까 해외 주식에 막 걸음마를 시작한 초보 투자자들의 답답함을 너무 잘 아실 것 같은데요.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도와주세요.
예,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예, 주식 투자를 공부에 비유해 볼게요. 예, 공부를 잘하는 건 사실 쉽지 않아요. 예, 저도 <laughs> 잘 하지 못했으니까요. 예, 그렇지만 공부 잘하는 사람을 컨트롤하는 건 예, 그건 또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즉 주어진 정보나 자료를 예, 잘 컨트롤하는 게 우리가 잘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주어진 정보나 자료를 잘 컨트롤한다. 이것도 좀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네, 미국의 많은 종목을 하나하나 비교하고 투자하는 거 예, 너무 어려워요. 끝이 보이지 않는 바다와 같은 미국 주식시장에서 이 황금같이 숨겨진 종목을 찾을 땐 신호가 필요하죠. 예, 그게 바로 이 티레이더 신호입니다.
티레이더 신호요? 티레이더는 많이 들어봤는데 그 신호가 다른 증권사 신호랑은 많이 다른가요? 왜 다른 증권사도 신호를 주긴 하잖아요.
네, 먼 바다에서 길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정확한 항로를 알고 있는 선장이 필요하죠. 예, 바람을 읽고 이 파도의 상태도 예측하고, 이 티레이더 신호는 개별 종목의 차트, 재무제표, 수급 추이를 알고리즘으로 녹여 주관적인 의견을 배제한 인공지능 매수매도 타이밍 캐쳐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물론 티레이더 시스템은 투자 판단을 위한 보조 수단이기 때문에 예, 수익 달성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니 예, 주의하셔야 합니다.
보조 시스템으로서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객관적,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투자 신호를 준다. 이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투자의 방향을 조언해주는 신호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하실 것 같습니다.
어떤 종목을 언제, 어디서, 어떻게 사고 팔아야 하는지 조언을 주는 거라면 음, 뭔가 투자를 하면서 브이아이피 서비스를 받는 기분인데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타이밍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 많이들 하실 텐데요. 투자에 있어서 타이밍이 제공해준다면 종목에 대한 고민과 그에 따른 정보 수집 시간을 제거해주는 독특한 기능이라니 투자에 대한 똑똑한 친구를 옆에 둔 기분이네요. 자, 그럼 미국 주식 투자의 친구 티레이더를 보실까요? 기존 국내 주식에만 적용됐던 햇빛 안개 신호 보이시죠? 그 영역을 미국 주식까지 확대시킨 겁니다. 눈에 확 들어오죠? 햇빛은 상승 추세 구간, 안개는 하락 추세 구간. 전체 흐름이 쉽게 한눈에 보이네요. 근데 여기 숫자들이 보이는데 이건 뭐죠?
네, 숫자 영, 일, 이, 삼은 날씨의 강도입니다. 네, 햇빛이 삼이면 더 뜨겁게 활활 타오른다는 뜻이겠지요? 예, 차트를 보시면 안개일 때 영, 햇빛일 때 삼, 이 신호들을 직후로 이 주가가 신호의 방향성대로 움직이는 거, 예, 보이시죠? 예, 그 움직임과 강도를 숫자로 표현한 것입니다.
아, 추세나 흐름의 강도를 숫자로 나타낸다. 상당히 직관적이네요. 왜 사람들이 여자들 촉이 아주 직관적이라고 하잖아요. 왠지 그럴 것 같아 라고 할 때 느낌이 확 오는 거. 이 숫자들 느낌이 확 오는데요? 아, 남자친구 만날 때 이런 레이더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상형을 찾아주는 레이더. 예, 언젠가는 꼭 생기겠지만, 예, 늦지 않게 좋은 분 만나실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꼭 좋은 소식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조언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피씨에이치티에스를 통해 알아봤어요. 그런데 사실 요즘은 피씨보다는 모바일 시대잖아요. 휴대폰을 통해서 투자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텐데요. 휴대폰에서도 앞서 말씀드린 티레이더 신호와 함께 환전 그리고 티레이더 추천 공략주까지 한 번에 해결 가능하다고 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내 손 안에 작은 글로벌 투자, 참 간단하고 쉽죠? 티레이더 신호에 대해 더욱 알고 싶으시다면 가까운 유안타 지점으로 고고 해주세요. 여러분, 많은 도움 되셨나요? 특허받은 티레이더 신호, 오직 유안타 증권에서만 가능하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